안녕하세요. 꿀벌스토리입니다. 오늘 텔콘 및 케이피엠테크 주주분들 상당히 오늘은 좀 뭔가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아요. 예, 텔콘 케이피엠테크에 관한 노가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매도하신 분들 있을까요? 매도하신 분들은 제 구독자분들 중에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상당히 차트가 좋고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너무 아름다워요. 근데 바이오주는 뭐 차트 안 탄다는 분도 계세요. 계시긴 계세요. 근데 저는 어느 정도는 분명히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. 왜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트를 보고 움직여요. 뭐 몇 억씩 이렇게 굴리는 사람들은 차트를 보고 움직여요. 예를 들면 텔콘이 이렇게 빠졌다. 근데 내가 이 종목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. 그러면 이쪽이 바닥이니까 이쪽에서 바닥을 만들었으니까 이때 산다든지 아니면 완전 빠지네? 무슨 이유가 있나? 더 빠지겠네? 기다리겠죠. 그리고 뭐 이때가 오면 사고, 아니면 뭐 이때를 다시 오길 기다린다든지, 그래서 이때가 오면 사고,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. 그만큼 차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어느 정도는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게 또 하나의 세력이 되는 거거든요. 그죠? 지금 여기 각 보이시죠? 이때 확 점점 떨어지다가 요때를 기점으로 올랐어요. 다시. 만약에 여기서 더 빠졌으면 한 요때나 뭐 무릎에서 서서 어깨에 팔아라 그런 말이 있으니까 요때까지 기다리긴 좀 애매하고 한 요때 정도에 다시 샀겠죠. 근데 이때까지 안 떨어지고 여기서 한번 버텼어요. 버티고 그 다음 상한가 갖고 또 올랐다가 쭉 빠졌어요. 쭉 빠지고 뭐 이 개새끼, 뭐 이두현 개새끼, 김지훈 개새끼 막 이렇게 하다가 계속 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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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없게 하다가 또 이때 쭉 올랐다가 또 빠졌어요. 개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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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요때 한번, 요때부터 이제 다시 버티고 있어요. 계속 버티고 있어요. 거래량 거의 안 주면서. 엄청 지루했었죠. 지루했었는데 저번 주 금요일날 쭉 올랐다가 역시나 빠지고. 근데 그 말도 있어요. 윗꼬리가 실린 양봉은 매집 구간이다. 특히 바닥권에서. 윗꼬리 실린 양봉 몇 개 보이시죠?
뭐 이건 거의 보합이고, 이때 한 번, 그리고 이때 두 번. 지금 이 차트가 거래량이 왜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뭘 눌렀나봐요. 어쨌든 텔콘이 지겹도록 윗꼬리를 많이 만드는 종목인 건 맞습니다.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차트 한번 보시면은 띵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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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 이렇게 가죠. 점점 바닥을 올리면서 탁, 탁, 탁 이렇게 튀죠. 그러면서 바닥 한 번, 바닥, 바닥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좀 세밀하게 말하면 쭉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차트는 웬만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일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경우에 따라서는 8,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차트예요. 경우에 따라서는 8,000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. 단기로. 분명히 8월 달에는 다른 양상으로 뻗어나갈 거라고 저는 한번 믿어봅니다. 잘은 모르지만, 제가 아주 하수긴 하지만 이 구간은 텔콘에서 전통적인 바닥 구간이에요. 4,000원에서 5,000원, 4,000원에서 5,000원, 4,000원에서 5,000원 계속 매집 구간이었어요. 근데 오늘은 지금 5,700원이잖아요. 이때는 이제 아주 장기적으로 보유하신 분들은 매수하기 좀 꺼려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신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뉴스가 작은 뉴스라도 이렇게 뜨면 얼마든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. 그리고 주봉을 보면은 확실히 바닥이죠. 바닥 맞아요. 이때는 분위기가 전환이 됐고, 그리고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는 좀 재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6월 달인가 말씀드렸었는데 7월에는 뉴스가 좀 나올 것 같다. 근데 저번 주에 사실은 제가 저저번 주에 올린 영상이었나? 이번 주에 뉴스가 나올 것 같다, 나왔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했는데 그건 뭐 보기 좋게 틀렸고요. <laughs> 이번 주에라도 차트가 이렇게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뉴스가 쫙 나와주면서 이 121선을 확 뚫어줬으면 좋겠어요. 희망사항입니다. 겁나 주식을 못하는 주린이의 희망사항이었습니다. 좀 기다려 보시죠.
그리고 만약에 이제 급전 필요하다, 나 이거 진짜 팔아야 된다 그러신 분들은 한 6,500원 위로 올라갔을 때 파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때 6,500원 위로는 올라갈 것 같아요. 이건 다 확률이에요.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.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지금 이때 6,000원 아래로 팔기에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냥 그것까지도 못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. 그리고 요놈 있잖아요. 신풍제약. 아까 HLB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렇게 그냥 잡 얘기하는 게 좋거든요. 근데 HLB 주주분들을 좀 무서워서 <laughs> 너무 조심스러워요. 제가 무슨 말하기가. 근데 어쨌든 잡 얘기 이렇게 하기가 좋습니다. 텔콘 케이피엠 노가리 타임은 언젠가는 이런 시간에도 이렇게 태클이 들어온 날이 있겠죠. 텔콘이 막 이렇게 잘 나가다가 좀 빠지고 그러면 사람들이 예민해지겠죠. 신풍제약은 이거 관심 종목이나 아니면 최근 조회 종목에 <laughs> 있으신 분들은 거수하십시오. 최근 조회 종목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상위 최근 한 15개 내에는 다 있을 거예요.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저는 이번 기회에 많이 배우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때 들어가셔서 요때나 요때 파신 분들 완전 많이 배우실 겁니다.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목은 이렇게 쭉 갔다가 빠지잖아요. 더 내려갈 거예요. 21선 못 지킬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에는. 한 5만원? 만약에 5만원 아래가 들어온다면 진짜 조금 한 100만원? 이렇게 좀 사보시고, 저는 안 살 거예요. 저는 이런 종목 절대 안 봅니다. 5만원 밑으로 내려오면 한 100만원 정도 사보시고, 좀 기다리면은 이 5만원 밑으로 산 게 한 오늘 이 정도에서 버텼나? 아까 이 정도 막 버티는 것 같긴 하던데 8만원 정도는 다시 올 것 같아요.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5만원 밑에 사서 8만원 정도, 8만원 위에서 팔면은 한 60%죠. 그 정도는 올 것 같아요. 제가 예상한 그림은 이거예요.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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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축축축축축축. 그리고 한 요 정도까지 갔다가 이렇게 결국에는 빠진다는 얘기예요, 저는. 왜냐면 뉴스 자체가 별로 뉴스거리도 아니었어요. 뭐 신풍제약 주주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애초에 신풍제약 주주분들도 다 이렇게 이때쯤 들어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저로서는 좀 쓴소리 해드리고 싶습니다. 미치신 겁니다. 미치신 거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서 뭐 몇억 몇십억 버셨다면 축하드리는 거고, 그리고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말 해도 뭐 듣지도 않겠죠. 그냥 웃기고 있네. 내가 이런 방식으로 얼마를 그동안 몇 번을 해먹었는데, 그러신 분들은 진짜 고수분들이시고, 지금 되게 우울하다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됩니다. 저도 예전에 이런 종목 많이 쫓아다녔었고 원 모를 때 마음고생 많이 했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돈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은 하지 말아 주시기를 당부드릴게요. 돈은 또 모이려고 하면 또 금방 모입니다. 어쨌든 5만원 밑으로 얘랑 한 번 정도는 만날 가능성이 크다. 얘가 이렇게 좀 더 올라오겠죠. 그래서 한 5만원 밑으로 내려오면 조금만 사서 한 8만원 정도 되면 파는 뭐 그런 방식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아예 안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제일 투자 잘하시는 분들은, 제 생각에는 진짜 제일 투자 잘하시는 분들은 거래량 진짜 없을 때 요때 사는 거예요. 이때 어떻게 사냐, 뉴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. 네. 왜냐하면 이 회사 그렇게 안 좋은 회사가 절대 아니에요. 이렇게 꾸준히 흑자 내는 기업이 별로 없어요. 코스닥에. 주봉 봐도 뭐 재미 하나도 없죠. 근데 이렇게 보면 또 달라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을 어떤 우연한 계기로 알게 돼서 재무제표 보니까 괜찮아. 그래서 샀어. 언젠가는 시세 줄 것 같아. 제약회사고 또 말라리아 관련된 약을 만들었죠. 그리고 그 하이드로클로로킨 관련한 뉴스도 몇 번 나왔었고, 그러면 충분히 매수하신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. 이때쯤에. 그죠? 이때쯤에라도.
사서 기다리고 계시면은 뭐 진짜 한 8,000원? 많이 잡아도 한 8,000원 정도 될 거예요, 단가가. 그래서 시세 줘. 그러면 더 갈 것 같은데? 이때 더 사신 분도 계실 거고 파신 분도 계실 거예요. 팔아도 뭐 이익이고, 더 사신 분들은 좀 더 기다리다 보니까 또 상한가 치고 쭉쭉쭉쭉 이렇게. 그러니까 이제 이때 사서 뭐 이때 팔고 이때 사서 이때 팔았다고 해서 후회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충분히 성공한 거예요, 그 정도면. 그렇습니다. 텔콘에 대한 얘기보다 얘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했는데 텔콘도 언젠가는 이런 날이 있을 거예요. 아예 뭐 <laughs> 이렇게 오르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텔콘도 제가 보기에는 10,000원 위로는 그냥 갈 것 같습니다. 올해 안으로 분명히 갈 것 같습니다. 갈 것 같습니다. 저는 그걸 믿고 제 비중의 대부분을 텔콘에 지금 쏟아부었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뭐 내일이라도 한번 더 올리도록 한번 해볼게요. 네, 별일이 없더라도 꾸준히 이렇게 매일매일 노가리를 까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